할렐루야. 오늘 제가 갈치저수지를 가려다가 그 중간에 지자가 지나가는 곳인 반월저수지에 이렇게 잠시 머물렀습니다. 반월저수지에 잠시 머물렀는데요. 상당히 많은 그 청둥오리 떼들이 여기 부분은 보면 앉아있는 것도 있고 수문에 물이 철철 흘러 넘치는데 이렇게 은혜 넘치는 광경을 한번 카메라에 잡아 보았습니다. 참 이렇게 저 산에 있는 그림자들 이렇게 보이고 그 위에 떠 있는 그 새들. 오늘은 제가 여기 부분은 이렇게 천천히 상영 동영상으로 올려보겠습니다. 그 반월 호수라고도 하고 반월 저수지라고도 하고 저는 반월 방죽이라고 말하고 싶은데 시골에서 우리 동네 방죽이 있었거든요. 사실은 동네 방죽이라고도 그렇고 욕심내서 그러지 동림동, 흥룡동, 흥룡동, 흥림동이라고도 하고 흥룡동은 좀 떨어졌어요, 우리 동네는요. 그런데 우리 동네라고 불렀죠. 그게 바로 시골 사람들의 태생, 모든 것이 또 자기화시키고 자기 것 만들어가는 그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 아버지 말씀 가운데 은혜 나눌 것은요, 치료의 하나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거는 이제 필리핀 선교 시절에 일어났던 그것을 중심으로 해서 한번 더 이렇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필리핀에 선교할 때에 산중에서 선교를 했는데요. 산중 선교의 참 깊은 은혜는 그 경험해 본 사람만 압니다. 저는 산중 선교를 하면서 저 코코넛 야자수, 그리고 바나나, 남극의 그 넓은 잎들, 파인애플, 어쩌다가 하나씩 <laughs> 어쩌다 하나씩입니다. 주로 없어요, 파인애플은.
그 파인애플 하나 심어놓고 그걸 바라봤을 우리 성도님이 그 파인애플 열매 하나를 나한테 따주대요. 참 눈물 납니다. 다윗은 그 용사들이 고향에서 물 떠온 것을 먹지 않았다고 했는데 이양호 선교사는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리고 감사하면서 먹었고요. 물론 혼자 먹은 건 아니지만 참 그걸 어떻게 먹었을까요? 성도님이 그걸 가져다 드리면서 목사님, Pastor Reverend님, 이양호 목사님 먹으세요 하는데 그걸 나는 먹었습니다. 맛있게. 그 먹는 이야기는 다음에 필리핀 산중선교 이야기 때 또 다시 할 기회가 있으면 하고요. 치료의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을 하는데, 제가 필리핀의 선교를 이제 하고 있는 중에 너는 모을 모시에 한국으로 귀국하거라 라는 귀국 명령을 받고 그 음성 중에 너는 40여 명의 영혼들을 치료했다. 그리고 교회 하나를 세웠다. 모일 모시에 한국으로 귀국하거라 라는 귀국 명령을 제가 받았고 한국으로 귀국을 했습니다. 주님의 명령이 우선이니까요. 명령을 했는데 그 현장에서 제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산중이라서 그런지 무릎 아프신 분들이 많아요. 또 몸이 아프신 분만이 아니라 암 환자들, 그 환자들을 만났고, 암도 유방암 같은 경우는 아주 그냥 썩어 문드러져 가지고 피가 철철 나고, 그래도 하나님께 기도로서 나섰습니다. 필리핀 말을 해서 여러분 좀 어색할지 모르지만은 저는 그 sakit이라는 것이 필리핀의 언어로 병이라는 뜻이거든요. Pahawa 그러면 get out이라는 뜻이에요. 병마야 물러가라 했을 때 sakit pahawa 그랬어요. 그리고 가난아 물러가라 할 때는 pobre pahawa, 미련한 자들아, 그리고 그 미련한 자들이 깨우침을 받아라 했을 때는 그 말 그대로 미련한 것이 물러가야 되잖아요. 부앙부앙 pahawa 이렇게 하면서 필리핀 선교를 계속해 가고 있는데, 암 환자인 우리 존 집사님 가정 중에 자기 딸과 어머니, 그러니까 아낙시다시다 우리 귀한 모매님인데, 제가 선교의 어머니로 지금도 하늘나라에 계실 거예요. 아멘. 다음에 만나 뵐 때 기쁨으로 만나 뵙기를 또한 소망합니다. 존 집사님 부인이 엔다이 집사님인데, 엔다이 집사님 부인이 바로 암에 걸려 있는 것으로 짐작을 하고, 그리고 이제 깡깡것이 모인다 해서 그것이 바로 cancer라고 하죠. 그 암이라고 한 것을 부인할 수가 없겠죠. 그런데 그들이 말을 하니까요. 저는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귀한 따님이 얼마나 고운 몸매입니까? 고운 살입니까? 그런데 암으로 인해 가지고 고생을 합니다. 연한 살로 부드러운 살로 바꿔지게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치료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하게 또 기도를 하죠. 뭐 아주 그냥 강하게 필리핀 말로 그렇게 기도를 하고, 주로 이제 제가 기도를 할 때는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피를 강조해요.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피를 강조하면서 그렇게 이제 기도를 하면은 하나님 아버지의 응답은 항상 우리와 함께 했음을 다 알잖아요. 그래 하나님 아버지께서 응답을 주셔가지고 치료했는데, 갑자기 또 제가 모매니로, 그러니까 선교의 어머니로 모시는 여기는 우리 아낙시다시다 롤라라고 합니다. 필리핀 말로는 롤로는 할머니, 할아버지고 롤라는 할머니거든요. 롤라 그 아낙시다시다 할머니가 또 암에, 그러니까 친정 어머니죠. 엔다이 집사님으로 보면은 암에 걸렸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또 하나님께 똑같이 기도했습니다. 동일하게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응답을 주셔가지고 치료가 임했습니다. 그리고 또 동네에 있는 한 분, 또 아까 말한 그 피가 유방에 철철 나오는 그 따님, 처녀죠. 처녀가 암에 그렇게 걸려가지고, 유방암에 걸려가지고 피가 나는데, 젖 안에 보니까 꼭 그 흰 살이 보이고 피가 이렇게 나눠버려 주님께서 고쳐줄 줄 믿고, 주님 이 따님을 고쳐주세요 하면서 동일하게 기도를 하고 피가 멈춰져라 명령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더니 결국에는 치료가 임했습니다.
그래서 필리핀에 4명 고치고, 아가돈 할아버지 같은 경우는 우리 6.25 때 참전용사 패가 있더라고요. 기념패가. 근데 정말 제가 거기서 너무 감사하는 그 마음, 아주 감사하는 마음이 있어서 부둥 감고 울었습니다. 주님, 내가 여기 산중까지, 정말 꼴짜기 산중이에요. 거기는 시내에서 38km 떨어졌으니까 상당히 산중이고, 그 필리핀에는 그 마을들이 동네가 이렇게 형성된 것이 산중은요, 띄엄띄엄 그 나무 밑에, 코코넛 나무 밑에 집 하나 2층을 이렇게 지어놓은 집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런데 거기에서 이제 하나님께 기도를 하는 그거 예배를 드리고 매주마다 또 일주일에 두 번씩 또 가정 심방을 하고 매일마다 각각의 가정을 돌아다니면서 방문하면서 또 예수님 이름으로 그렇게 기도를 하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던 그런 때에 그 아가돈 할아버지가 6.25 참전용사라는데, 목사님 나에게 한 번만 제가 저 밖을만 보고자 하는 것이 소원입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밖을 볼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하고 담대하게 선언했어요. 선포를 하고 이제 기도를 하는데, 기도를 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를 하려고 이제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가가지고 방문해 가지고 기도를 했지요. 근데 찬양을 이렇게 하는 순간에 아유, 스르르 스르르 하더니 일어나시는 거예요, 현장에서. 할렐루야. 그래서 일어나 가지고 그 하나님 아버지께서 고쳐주셨어요. 모든 함께하는 사람들이 말이죠, 찬양을 부르고 만세를 부르고 어떤 분들은 막 그냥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내면서 울고 그렇게 했던 그러한 그 선교에 대한 그러한 그 추억이 있습니다. 참 감사한 일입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출애굽기 15장 26절에 분명하게 말씀하시잖아요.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백성은 우리들을 가르치면서 나는 너희들에게, 우리들에게 가르치면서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하나님 여호와로라, 이렇게 선언하시잖아요. 감사하죠. 의사 되신 분, 병원에도 가서 건강검진도 받고 아프면 가잖아요. 그런데 결국에는 병원의 의사는 간호사님들하고 같잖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치료가 임했고, 또한 그 관절염 같은 경우는 산길을 오르기 때문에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런 분들이 함께 보면서 만지가지고 예수 이름으로 치료받고 그런 분들이 부지기수로 있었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여러분 영혼이 영육간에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요한 3서 2절 말씀이 있잖아요. 그러한 말씀처럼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그 놀라운 치료의 은총은 십자가 보혈의 피로 이미도 다 이루었다 하신 하나님 말씀 속에서 이루어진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말씀에 늘 감사하면서 아버지께 영광이 어떻게 돌릴 것인가에 대한 늘 그러한 궁리를 해야 돼요. 오늘 제가 이 부분, 이 부분 지나가는 이 부분 속에서 제가 이렇게 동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요. 목적지는 갈치저수지로 가는 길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반월저수지에 보다 보니까 이 청둥오리가 많이 있어서 제가 이 부분을 제가 이렇게 잡고 있는데, 좋습니다. 이 부분도 참 그 평화로운 그런 반월저수지의 한 단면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밝은 날 와서 이렇게 촬영하게 된 것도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는 여러분을 사랑하시되 독생자를 주시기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되 독생자를 주신 하나님, 그 사랑으로 우리는 늘 주님께 감사하면서 절대 이단 사슬에 빠지지 말고 어떠한 신학교 총장이 뭘 하겠다 그에 혹하지 말고 우리 주 하나님 말씀, 성삼위일체 하나님 말씀에 의거해서만 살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선교 샬롬. 아멘.